암스테르담에는 약 80만 대에서 90만 대의 자전거가 있는 것으로 추산되는데 이는 주민수보다 자전거가 더 많은 수치입니다. 암스테르담 시민의 약 63%가 매일 자전거를 이용합니다. 서울시는 2%에 불과한데요. 이처럼 높은 수치는 암스테르담 시민들이 매일 자전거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매년 암스테르담 운하에 약 1만 5천 대에서 2만 대의 자전거가 버려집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자전거 이용률이 낮지만 서울시의 공공자전거 따릉이의 도입 이후 이용 건수와 대여소와 운영 대수에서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에 따릉이 운영 대수는 4만 5천 대로 102배 증가했고 대여소도 2,700여 곳으로 늘었습니다. 따릉이 이용이 2억 건 돌파했으며 시민 한 명당 20번가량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